여기 바로 앞에 킨디키예요.
안녕하세요. 뉴질랜드 지우맘입니다. 자, 오늘은 백그라운드로 저와 잭슨이와 디스코가 집에서 유치원까지 산책을 하는 장면을 보시면서 뉴질랜드 보육시설, 즉 유치원과 어린이집은 어떻게 시스템이 돌아가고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나레이션으로 드리려고 합니다.
뉴질랜드에서 제일 큰 프랜차이즈 중에 하나인 킨디키 있습니다. 디스코!
우선 이 정보를 드리기 전에 제가 네이버로 좀 서치를 해봤는데요. 뉴질랜드 유치원이라고 찾으면 대부분 정보들이 뉴질랜드 유치원 교사대기 또는 뉴질랜드 유치원 경험담, 이렇게 두 가지 카테고리로 잡혀 있더라고요. 자, 제 정보는 조금 더 객관적으로 다가서서 뉴질랜드라는 나라를 영구적으로 살아갈 컨트리로 고심하시고 계시다면, 아니면 뉴질랜드라는 나라는 왜 아이들과 여자들의 천국으로 불려지나 좀 더 알고 싶으시다면, 육아를 하는 가족을 위해서 정부는 어떤 도움을 금전적 그리고 시스템적으로 구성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약간의 정보들을, 물론 너무 많아서 지금 이 유튜브를 통해서 다 설명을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몇 가지 카테고리를 나눠서 정보를 좀 brief하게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뉴질랜드는 만 5세 생일이 지난 이후에 초등학교, 즉 primary school을 입학하게 되는데, 자, 그 전에 이 보육기간은 만 0세부터 5세까지, 물론 때로 만 5세에도 다닐 수는 있습니다.
가다 보면은 큰 똥이 하나 있어. 어디 있는지 알지? 그거 피해야 돼.
주로 이 나이들을 위한 보육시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 자, 국공립은 어떤 차이가 있는지에 대한 겁니다. 자, 공립은, 뉴질랜드 공립은 kindergarten, 즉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치원, 줄여서 kindy라고 하죠. 만 3세부터 시작할 수 있으며, 요건 약간 초등학교 시스템이랑 유사하게 아침 9시 정도부터 3시까지 운영이 되며, morning session, afternoon session 요런 식으로 돼 있고, 텀방학에도 쉬고요. 네, 그렇게 학교처럼 운영이 되고 있어요. 근데 여기는 풀타임 맞벌이 부부들이 보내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곳이죠.
자, 그럼 여기서 뉴질랜드에서 가장 많은 퍼센테이지를 차지하고 있는 보육시설은 센터라고 얘기하며 daycare 또는 childcare, 이렇게 preschool 이런 식으로 단어를 쓰고 있어요. 만 0세부터 시작할 수 있으며 센터마다 차이는 있지만 거의 생후 12 weeks부터 등록이 가능해요. 그래서 반 구성은 under 2, over 2 이렇게 반이 구성되고 뭐 baby room, toddler room 이렇게 나눠져 있는 곳도 있고, 네. 요런 센터들은 보통 아침 7시 30분부터 저녁 5시 30분까지 풀타임으로 자녀들을 맡길 수 있어요. 맞벌이 부부한테 가장 적합한 곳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이렇게 풀타임으로 뿐만 아니라 뭐 파트타임으로 일주일에 뭐 하루, 이틀, 뭐 요일은 정할 수 있어요. available 한 이 날짜를 센터랑 상의를 하시면 돼요. 정해져 있고, 그리고 캐주얼로 딱 1회, 뭐 하루에 70불, 90불 이런 식으로도 자리가 있으면 보낼 수 있어요. 기타 뭐 home-based, play center 등의 이제 부모님들로 구성되거나 아니면 집에서 육아를 하는 정부의 허가된 방식의 기관들도 있고요. 자, 하지만 이 모든 기관들은 Ministry of Education이라고 하는 교육부의 허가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사립이라고 할지어도 정부의 펀딩을 엄청나게 받고 있기 때문에 교육부의 지침과 감사에 철저히 응해야 된다는 거죠. 자, 셋째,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뉴질랜드 정부에서 권장하는 ECE, ECE는 Early Childhood Education의 줄임말이에요. 즉 자녀를 교육기관에 보내야 된다라고 하는 나이는 만 3세 이후예요. 그래서 자, 누구에게나 주당 20시간의 보육비를 지원해주고 있어요. 뉴질랜드 국민뿐만 아니라 방문객, 관광객 누구에게나 자녀를 만 3세 이후에 센터나 유치원에 보내고 싶으면 20시간은 정부에서 비용을 유치원으로 바로 싸줍니다. 자, 하지만 이건 시설마다 금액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공립들은 대부분 20시간을 보낼 경우에 무료라고 인식을 하시면 되지만 사립들은 본인들이 정한 그 rate, 비용이 다르기 때문에 20시간 정부의 도움을 받더라도 엑스트라로 비용을 내야 되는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Case by case로 그거는 알아보셔야 돼요. 자, 그렇다면 저희 지우맘집 같이 풀타임 맞벌이 부부들은 ECE 무료 지원을 받기 전에 하루 종일 아이를 맡길 수 있는 요런 사립 daycare를 알아봐야 되는데요. 자, 그 비용이 좀 비쌉니다.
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잭슨이가 7개월부터 daycare를 시작을 했는데요. 주당 330불, 약 26만 원? 이 정도를 내고 있죠. 그러면 한 달이면은 약 100만 원 정도죠. 네, 자녀가 두 명이 동시에 가야 한다면 비용이 꽤 비싼 편이죠. 하지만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세 번 요렇게 나눠서 보낼 수도 있지만 풀타임으로 일을 하는 경우에는 일주일에 5번을 보내야 되기 때문에 그 비용을 감당하고 보냅니다. 그래서 의외로 뉴질랜드에서 육아가 시작되면 엄마가 경력을 단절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살기 좋은 <laughs> 나라이긴 하지만 그런 비용적인 면에서 부분들이 있죠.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우리 집의 수익이 아이를 풀타임으로 보낼 수는 없는 상황인데 아이를 케어할 수 없다. 예를 들어서 아빠가 풀타임 학생이고 엄마가 일을 하지만 수익이 한 달에 500만 원 미만이다. 이제 이럴 경우에는 수익이 얼마인지에 따라서 두 부부의 수익이 얼마인지에 따라서 최고 한 아이당 보육시설 풀타임의 3분의 2 정도. 그러니까 한 달에 100만 원이라고 하면 한 70만 원 이상이 따로 subsidy로 정부에서 지원을 합니다. 이 subsidy를 지원하실 수 있는 자격은 뉴질랜드 영주권을 획득하시고 난 다음에 2년이 지난 이후 영구 영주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subsidy 지원이 가능하세요. 예전에는 그냥 영주권 받고 난 다음에 바로 subsidy 지원을 하실 수 있었는데 영주권자도 늘어나고 세금도 축나고 이러면서 이제 지원 자격들이 조금 더 까다로워졌죠. 하지만 이 금액에 대한 카테고리는 되게 세분화돼서 두 부부의 수익이 주당 80만 원, 100만 원, 120만 원 이런 식으로 해서 지원금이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도표나 이런 것들은 조금 더 세심하게 알고자 하시는 분들은 뉴질랜드의 Work and Income이라는 웹사이트를 통해서 충분히 알아보실 수는 있으세요.
그거 year 7, 8 그거 general 그거
저희도 첫째 때는 그때가 벌써 10년이 지났으니까요. 수익도 적고 그리고 둘 다 일도 해야 되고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subsidy를 아주 많이 <laughs> 받으면서 부담스럽지 않게 유치원에 보낼 수는 있었죠. 근데 이제 지우랑 잭슨이랑 11살 차이가 나니까 잭슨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좀 많이 안정된 상태에서 지금 보내기 때문에 생으로 풀로 <laughs> 내면서 보내니까 지출이 어마하죠. 그렇지만 잭슨 유치원은 지금 주당 330불이지만 제가 기저귀도 가지고 가야 되고 점심도 싸야 되기 때문에 다른 센터보다는 약간 저렴한 편이에요. 네. 그리고 또 다른 거는 그러면 뉴질랜드의 유치원 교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뉴질랜드는 정부에서 모든 보육기관에 90% 이상 정교사를 고용하는 경우에는 지원금을 더 주겠다고 발표를 했죠. 그게 한 10년 정도 됐나? 어쨌든 그래서 거의 모든 보육기관에서는 90% 정도 아니면 아예 임시교사하고 reliever teacher, 그러니까 잠깐 오는 임시교사를 제외하고는 정교사라고 보시면 돼요. 정교사의 기준은 뉴질랜드에서 학사, bachelor 과정에 해당되는 Early Childhood Education을 졸업을 하셨어야 됩니다. 유학생일 경우에 영어가 모국어가 아닌 분들이 이 유치원 교사가 되기 위해서는 사실은 의대보다 더 높은 수준의 영어 점수가 필요해요. 그래서 IELTS 7.0이라는, 그리고 각 밴드 다 7 이상이라는 어마한 점수가 필요하죠. 근데 그렇지만 아카데믹적으로 공부를 엄청 잘했어야 됐고 이런 거를 보지는 않아요. 그냥 기본적으로 대학교 가실 수 있는 성적이시고 그리고 유학생의 경우는 영어 점수가 가장 관건이긴 하죠. 그리고 항상 여기서 고등학생들이 유치원 교사를 위해서 이제 학사 과정을 지원하는 경우에서는 인터뷰도 꼭 보고, 그리고 추천서도 꼭 2개 이상 받아야 되고, 그리고 학교 다닐 때 어떤 티칭이나 아이들과의 어떤 관계에서의 volunteer라든지 이런 익스피리언스 이런 것들을 되게 많이 보고 싶어 해요. 그래서 어떤 학업적으로 굉장히 우수한 학생이라기보다는 아이와의 소통, 그리고 이제 원래 아이를 좋아하는지, 유치원 교사가 정말 되고 싶은지 이런 것들을 많이 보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실 좀 어린 자녀를, 잭슨처럼 어린 아이를 이제 기관에 풀타임으로 보내고 일을 하는 거에 대해서 좀 이렇게 많이 염려하시는 한국 어른분들이 좀 계시지만 저는 보육기관을 거의 철저하게 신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해피한 마음으로 워킹맘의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정보들은 네이버 블로그에 뉴질랜드 지우맘을 서치하셔서 포스팅을 통해서 서면으로 뉴질랜드 교육시설에 관한 내용을 전부 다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잭슨이 피곤해? 누나의 댄스를 봐. 잭슨.
내일 이후부터요. 네, 감사합니다.
난리 났다, 디스코.